안녕하세요. 드리당입니다. 다음 주 총구를 겨눈 영란 앞에 문이 열리고 가성우 회장이 등장할 줄 알았는데 시원하게 오늘 살아계신 회장님이 등판하셨습니다. 누가 봐도 두둑한 토스트와 갈비에 소주 한 잔이 의문스럽더니 화장실 물 내려가는 소리마저 나서 나 여기 있다 말해주었죠. 가회장의 생존 떡밥 기다릴만 했습니다. 반면 영란의 상황은 고구마 100박스를 향해 가는 것 같아요. 극한의 상황에서 모든 걸 자책하는 영란은 어제 오늘 가선영이 놓인 덫에 걸리고 또 걸리다 스스로 총구를 겨누고 말았습니다. 악은 참 성실하고 강하네요. 멘탈이 바사삭 깨져버린 영란 앞에 죽은 줄 알았던 가회장이 등장하고 영란도 각성합니다. 이제 좋아하게 돼버린 주원이 아빠 전동민을 구하고 가선영을 무너뜨리기 위해선 흑화해야죠. 가선우의 장례식에 한 송이 꽃처럼 등장한 영란의 복장이 이를 온몸으로 말해줍니다.
이 사건은 저희가 진행하겠습니다.
우선 영란은 전동민의 무죄를 입증하기 위해 평탄항 사망 사건에 대한 조작을 사전에 차단하게 됩니다. 예고편 순서는 뒤바뀌어 있는 듯하지만 영란은 가선우의 장례식이 진행되기 전에 이 조치를 해둔 걸로 추측됩니다. 화면에 보면 가선우와 기로세의 부검이 아직 제대로 진행 전인데도 이미 짜여진 결말에 부검 내용을 맞춘 듯 보고서가 작성되어 있고 담당 부검인은 이를 가리고 있죠. 이 모든 걸 알고 등판한 김영란의 결의가 화면을 뚫고 나오고 있습니다. 가선영이 손 써둔 인력이 이를 막지 못하고 제대로 된 부검이 진행된다는 소식은 늘 여유만만이던 가선영을 극대노하게 만들 것 같습니다.
그냥 죽여서라도 먹었어야지!
예고편인데도 살벌하네요. 평탄항에서 가선우는 기로세가 쏜 총에 맞아 숨졌고 이는 전동민 손에 들려있던 영란의 총과 다릅니다. 부검을 한다면 나올 총알과 사건 현장에서 발견되었을 탄피를 본다면 전동민이 가선우를 쏘지 않았다는 점은 충분히 입증 가능할 것 같아요. 기로세가 영란의 총에 스스로 생을 마감한 것도 검찰은 전동민이 살인을 했다 몰고 갈 건데요. 이에 대해선 기로세가 가선우를 저격하는 과정에 전동민이 기로세와 대치했고 이미 눈앞에서 가선우가 사망해버린 직후였기 때문에 생명의 위협을 느낀 정당방위였다 주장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왜 평탄항에 갔냐는 추궁에는 무창에서 기로세가 저지른 살인미수를 쫓는 과정에서 비롯되었다 진술할 거예요. 이 살인미수도 영란과 혜지 두 명씩이나 대상으로 했죠. 전동민이 기로세 방에서 확보했던 마녀사냥의 그림, 그 그림의 출처인 뮤지엄 G, 가선영과 기로세의 연결고리를 발견한 점도 근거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더불어 농막에서 부세미로 지낼 때 영란이 분명 실내에도 CCTV를 숨겨두었는데 이 떡밥은 언제 회수가 될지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혜지도 어서 일어나서 힘을 보태주면 좋겠네요. 다만 성실한 악 가선영과 손잡은 부패 검사가 이를 뭉갤 가능성도 충분히 있습니다.
이 둘은 어떻게 할까요?
이번 일은 김 검사가 시나리오 잘 짜봐.
김영란과 애정관계였던 전동민이 공모해 가성기업을 집어삼키려고 가선우를 죽였다라는 자극적이고 솔깃한 프레임으로 덮어씌울 확률이 10,000%일 것 같습니다.
고 가선우 회장님의 유언장을 공개하겠습니다.
살아있으나 사회적으로는 망인이 된 가회장의 유언장도 공개될 예정입니다. 유언장에는 아마도 가선영, 가선우에게 상속되는 재산이 거의 없을 확률이 클 거예요. 기대도 안 했겠지만 유언장 내용이 진행된다면 김영란에게 전 재산이 모조리 상속될 텐데 두고 볼 가선영이 아니죠. 가성을 차지할 마지막 퍼즐을 완성하기 위해 이제 최종 타겟인 김영란을 직접 제거하러 나섭니다.
집안 CCTV 다 끄고 본채에 있는 사람들 싹 다 빼라고요.
1화에서 비오는 날 가회장을 불시에 찾았던 가선영이 다시 왔습니다. 참 한결같은 효심이에요. 영란을 잡기 위해 완벽하게 CCTV는 끄고 사람들도 모두 철수시킵니다. 가선영이 영란을 보내버리려던 그 순간 가선영의 등장을 알고 있던 별내가 영란을 지키려 몸을 던질 것만 같은데 부디 저만의 기우이기를 바라겠습니다. 고구마 전개 와중에도 이번 주 영란은 메말랐던 이전 김영란으로서의 삶에서 더 단단해진 모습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아동학대를 일삼았던 양부 김교봉에게 아무것도 하지 못했던 어린 시절의 영란이 아님을 보여주면서 트라우마를 넘어섰어요. 세상이란 험지에 혼자인 것만 같았는데 그녀를 아끼는 이들이 전동민과 전주원 외에도 백혜지, 현옥이 이모, 별내까지 있었습니다. 사실 이도는 영란에게 끝까지 이용만 해먹는 부모라는 사람들을 두고 주렁주렁 많이도 달고 왔다며 뼈 때리는 말로 일갈한 적이 있었죠. 영란이 이 말에 참 상처받고 사무쳤을 텐데 신이 그렇게까지 가혹하지는 않았습니다. 가선영은 지난 영상에서 예측해본 대로 기꺼이 자작극을 해서라도 김영란의 공세에 대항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거슬리면 모두 보내버리는 위인답게 의붓동생 예림이가 죽던 날 영상을 가진 가선우도 제거했습니다. 형제도 제거해버리는 가선영에게 전동민과 전주원이라는 치명적인 약점을 가진 영란을 굴복시키는 건 너무 쉬웠을 거예요. 이 두 사람의 대치 장면은 무섭고 아찔해서 꼭 다시 보기 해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이제 운명의 주총까지 보름도 남지 않았습니다. 생존해 있는 가회장과 김영란이 가선영을 물리치고 가성기업을 온전히 지켜낼 수 있기를, 전동민과 다시금 일상으로 돌아가 따뜻한 사랑을 이어가길 기대하겠습니다. 마지막 한 주도 함께 달리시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누르시고 오늘도 내일도 드라마 리뷰는 드리당.